자, 우리 주치의 최정민 선생님 정답이 있나요?
바로 바로 이 찬물 마시기입니다. 찬물 마시기입니다.
찬물 마시기.
내가 그냥 찬물 마신 거예요?
아까 내가 찬물
뭐야? 아. 아니 근데 보통 찬물 먹지 말고 미지근한 물 먹으라고 하지
설마 했던 게.
그러니까 그러니까
않아요?
네.
그러니까.
아니 그리고 출산하고 나선 찬물 먹으면 이 안
이야, 내가
맞아요.
된다고 그러는데.
시렵고, 예, 그렇죠.
네.
모든 게 다 좋진 않죠. 뭐 소화가 좀 잘 안 될 수도 있고 갑작스럽게 찬물이 들어가면 몸이 좀 안 좋아질 수도 있지만 이제 실제적으로 우리가 체지방을 얘기하고 있잖아요.
네.
그래서 이 체지방을 태울 때는 이제 뜨거운 물보다는 차가운 물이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.
우와. 그래요.
왜냐하면 지방을 좀 더 연소하려고 우리 몸이 애를 쓰게 돼요. 그 연구가 하나 있었는데요. 이런 냉수를 하루에 여덟 잔 정도 마시는 사람이 그렇지 않았던 사람에 비해서 체지방이 일 년에 이 점 사 킬로그램 줄어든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어서 저희가 이 질문을 준비한 겁니다.
야, 그럼 똑같이 먹고 냉수만 잘 먹어도 그러면 일 년에 이 점
맞아요.
그러네.
사 킬로그램면은 삼 년이면 육 점 몇 킬로그램고 그러면 이렇게 우와, 대박인데요?
네.
우리 여성들은 이 팔뚝이 엄청 고민이고 사실 마흔 정도 넘어가면 민소매는 좀 안 입게 되거든요.
진짜. 어,
그렇죠.
요 뭐 이렇게 마사지 할 수 있는 좋은 방법 없어요?
진짜 그래요.
지압법?
안녕 흔들어 보세요.
맞아요. 보통 이렇게 해야 돼요.
안녕. 안녕할 때 흔들 때 이렇게 들렁들렁거리다고 이제 안녕살이라고 하잖아요.
네.
요 안녕살을 빼고 딱 달라붙게 수축시키는 경락 마사지 알려드리겠습니다.
아, 좋아요, 좋아요.
올라붙어요?
자, 이게 아주 쉽습니다. 요거 숟가락 하나만 있으면 돼요.
숟가락?
숟가락.
네.
숟가락이요?
숟가락.
자, HONG JI MIN 씨 안녕살 제가 빼드릴게요.
네. 아, 진짜요?
앞으로 나와보십시오. 네.
경락?
어?
어떻게 하는 거지?
오늘 다 빠지나요?
앞으로 나와보세요. 네.
우와.
안녕.
혈자리 먼저 가르쳐 드릴게요. 어깨 뼈가 내려와서 꺾여서 내려가는 경계선 여기, 음. 여기가 바로 견우혈이라는 혈자리입니다.
오.
네.
견우혈.
쭉 내려와서 팔꿈치가 딱 꺾이는 요 자리 있죠? 그대로 계세요. 요 자리, 요 자리가 바로 곡지혈입니다. 여기가 대장경락이 있는 혈자리인데요.
오.
나이살과 관련된 환경, 특히 노폐물, 탁한 습기, 탁습이라고 하죠. 그런 것들을 배출하는 데 상당히 도움이 돼요. 음. 자, 이곳을 말이죠. 어떻게 하느냐 하면 숟가락으로 살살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.
아, 그냥 문질러요?
그러다가 꼭, 꼭, 꼭 눌러주시고요.
어, 시원하다.
여기에서부터 이렇게 쭉 타고 내려오셔가지고요. 곡지혈에서 또 이렇게 하셔가지고 꾹, 꾹, 꾹. 자, 근데 이게 너무 귀찮고 짜증이 나고 힘들어요.
어, 어.
그러시면 숟가락 버리시고요. 자, 손바닥, 반대쪽 손바닥 있죠?
손으로.
요걸 탁 갖다 대시면 바로 여기예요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요거를 하루에 세 번 내지 네 번 하시는데 낮에 아무 때나 하시고요.
음.
주무시기 전에는 꼭 한번 해주셔야 됩니다.
음.
그래야지 어깨 주변과 겨드랑 주변의 경락이 자극받고 활성화돼서 밤새 나는 자는데 얘는 빠지겠죠. 네.
아.